자, 오늘 첫 번째 표적의 의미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여러분께서는 이 설교를 대부분 다 잘 알고 계십니다. 듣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선택될 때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더 깊은 이중적인 의미가 들어있을 때 그 발견한 것을 여러분에게 아마 소개하려고 이 설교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첫 번째 표적을 보여주셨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실 때죠. 첫 번째 표적이니까. 그리고 끝날 때도 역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최후의 만찬에서 포도주 사건이 나오게 되죠. 사역이 끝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마지막 말씀도 완료했다, 혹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그때 신포도주가 등장을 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신 그 성육신과 포도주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혼인 풍습과 그리고 포도주에 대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재림과 포도주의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는가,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성육신과 포도주에 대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육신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하죠. 사복음서에 예수께서 이 땅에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 하실 수 있는 오십 가지 정도의 표적과 기사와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이 표적이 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베풀어주신 표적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성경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거하셨다. 우리 성경에는 그냥 거하셨다 했는데, 거하셨다는 단어가 텐트를 치고, 다시 말해서 사람처럼 육신을 입고 우리와 함께 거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달력이라고 말하는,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달력을 알기를 원하시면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삼 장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안식일과 함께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대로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 초실절, 그리고 어, 오월 이제 예, 오순절, 그리고 칠칠절이라고도 말하고 맥추절이라고도 말하죠. 그 끝나고 난 다음 칠월 달에 가면 어, 칠월 초한 날 이제 나팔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일 날, 에, 그 다음에 속죄일이 있고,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팔 일 동안 장막절이 있습니다. 이거 합해서 칠 대 명절이라고 말합니다.
이 첫째 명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전부 다 연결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달력에 의해서 날짜까지 시간까지 짝 맞춰가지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 사역을 시작하시게 될 때 시작부터 끝까지를 바로 포도주와 연결시켰다는 말씀이죠. 이 내용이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삼 일 되던 날에 그랬습니다. 그렇죠? 세 번째 날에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세 번째 날은 유대인들에게는 최고의 축복받은 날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첫째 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두 번째 날 이제 여러분 하늘 위에 있는 궁창의 물과 아래에 있는 물로 나누시고, 그리고 세 번째 날은 물 가운데 잠겨있는 흙을, 예, 육지를 드러나게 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궁창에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마귀들이 있을 때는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단어가 없죠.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창조를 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는데 세 번째 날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몇 번 나오죠? 두 번 겹쳐서 나옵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사상은 성경 말씀에 따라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둘째 날이니라. 그러니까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저녁에 시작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세 번째 날에 저녁 만찬을 시작했다면 네 번째 날로 넘어가기 시작하는 그 시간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나타내는 부활을 나타내는 것을 상징할 수도 있죠. 그래서 사흘째 된 날, 언제부터 사흘째라는 설명이 없습니다. 그냥 사흘째 되던 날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가셔서 이런 일을 하셨다. 근데 왜 갈릴리 가나에 가셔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갈릴리란 말은 반지란 뜻입니다. 원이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반지처럼 둥그렇게 생겼다고 그래서 반지라고 말하고, 가나란 말은 창조란 뜻입니다. 여러분 결혼식 때 유대인들이 관습을 따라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반지 교환하는 거 유대에서 출발한 거 아십니까? 지금도 그걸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반지처럼 둥근 갈릴리 지역에서 특별히 가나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이 포도주를 만드셔내신 그 역사가 있습니다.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것을 새로운 창조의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갈릴리는 이 반지란 뜻이고 가나라고는 단어는 창조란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지와 같이 둥근 곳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 여러분 창조에 대해서는 여러분 들으셨죠?
창조라고 하는 우리말은 창조가 하나인데 히브리 말은 네 개가 있다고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바라라고 말하죠. 창조된 것을 가지고 제조할 때, make 할 때 이것을 아사라고 말하죠. 그리고 아사 이렇게 된 것을 다시 또 이 어떤 건축 재료를 만들어 가지고 건축한다는 것을 바나라고 말하죠. 그리고 집을 건축한다면 그 안에 들어가서 인테리어 해가지고 사람이 살려고 건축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야찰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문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대답을 누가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은 바라입니까? 아사입니까? 바나입니까? 야차랍니까? 그 뜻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바라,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아사, 있는 걸 가지고 또 제조했다. 그 제조한 것을 가지고 건축했다. 건축한 그곳에 사람이 들어가 살도록 인테리어했다. 이 네 가지가 창조의 단어입니다. 답변할 수 있겠습니까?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없던 물이 분명히 포도주로 바뀌었지 물이 물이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없던 것이 생겨났으니까 바라와, 그리고 물이라고는 액체를 똑같은 액체로 제조했으니까 아사, 두 가지 창조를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왜 갈릴리 가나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요거 이해가 되셨으면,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이런 사역을 시작하실 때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운데 제일 먼저 첫 번째 표적이 이것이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과 그리고 포도주에 얽힌 이것은 유대에 가서 공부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 성경시대에 결혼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사람을 혹은 중매를 해서 만나게 된다면 그냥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그 재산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한테 돈을 타가지고 그리고 신부가 될 사람 집에 가서 며칠 동안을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 잔치를 베풀어 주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날 바로 포도주가 등장을 합니다. 그 포도주를 가지고 요즘 이제 무릎 꿇고 반지 받아줄래? Will you marry me? 뭐, 뭐, will you marry me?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예, 포도주 잔을 갖다가 딱 신부감한테 얘기를 하면 신부가 받아서 마시면 정혼이라고 말합니다. 그 약혼이 성립되는 거죠. 마리아와 요셉이 그 정혼 기간 중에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했는데 그들은 동침하지 아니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정혼 기간입니다. 정혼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잘 들어두셔야 되게. 자, 그럼 이 포도주는 무엇을 말하느냐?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석상에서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는 내 피다.
받아 마셔라 하면서 새로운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자, 그럼 다른 말로 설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을 상속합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렇진 않죠. 객관적으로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믿을 때 그 피가 뿌려진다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죠. 십자가 위에서 shedding한 거예요. 이렇게 이 피를 흘린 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믿든 안 믿든. 그러나 믿을 때 그 피가 우리의 양심에 뿌려져서 속죄함을 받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그것도 대답이 되지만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신랑이 신부감 찾으러 왔다, 오셨다 하면 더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신부라고 말했고 많은 사도들은 그래서 나는 교회를 신랑 대신 예수님에게 소개하고 중매하는 중매장이다, 이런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류를 구원하기로 오셨습니다. 그 정, 정확한 답입니다. 그러나 더 압축해서 들어가면 예수님이 뭐하러 이 땅에 오셨다고요? 아버지 집을 떠나서 뭐하러 오셨다고요? 신부감 찾으러 오셨다. 그러니까 유대인 그 결혼 풍습에 의해서 마지막 날 포도주 잔을 주면서 나하고 결혼해 줄래? 할 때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예수님의 신부감의 자격이 되는 거죠. 성찬하지 오늘. 자격이 되는 거죠. 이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이 뭔 말이에요? 사역의 마지막 날에 이 일을 하셨다 그 말이죠. 마지막 식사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서 너희들과 함께 포도주를 이렇게 연회하면서 마실 때까지는 이 지상에서 포도 위에서 나온 건 내가 먹지 않고 마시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포도주는 예수님이 내 피다 이렇게 말씀했으니 가장 닮은 과일 가운데 액체가 포도주가 피하고 색깔이 제일 많이 닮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을 포도주로, 그 포도주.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여기까지 됐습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신부감 찾으러 오시고 최후의 만찬에서 포도주 잔을 넘겨주신 것을 우리가 받으면 신부의 자격이 일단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거까지 좋습니다. 자, 그럼 최후의 만찬석상에서 이 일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어, 그런가 보다. 이게 예수님 피인가 보다. 그럼 아이고 피니까 뭐 마시라고 그러니까 새로운 계약의 피라고 그러고 뭐라고 자꾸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뭐 말이 말이 없, 없어야 되잖아. 무조건 말, 그래야지 순종해야지. 모두 다 받아들였습니다. 둘레둘레 보다가 눈치 보다가 가룟 유다 지만 안 받으시면 이상할까 봐 지도 받아 마시죠. 정혼은 성립이 됐습니다. 정혼이 성립이 됐는데 요놈은 조금 있다가 나가죠. 나가서 예수님을 배반해. 그러니까 불륜한 거죠. 우상들과 연합한 거죠. 적그리스도의 영과 야합한 거죠. 그러면 정혼 기간에 그런 일이 있으면 유대인 법에는 때려 죽이는 겁니다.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혼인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이미 내 마음은 정했어요. 예수님만이 내 신랑입니다 하고 딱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갚아주신단 말이에요. 그 갚아주시는 내용이 이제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가 있죠. 자, 정혼 기간에 다른 남자에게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계약을 깬다든지 자기가 버리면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가룟 유다처럼 이제 끝나, 끝장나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이라고 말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다. 그러면 약혼한 겁니다. 정혼한 겁니다. 그러면 유대인의 관습에 의하면 이렇게 해서 정혼이 성립이 되면 그 신랑감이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아버지하고 의논해서 이제 집도 거할 것도 만들고 많은 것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이제 신부를 데리러 옵니다. 데리러 와가지고 데리고 와서 일주일 동안 또 잔치를 막 베푸합니다. 이걸 예수님께서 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없었으면 내가 너희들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리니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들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하여 그곳에 거하게 하리라. 아멘이십니까? 예수님 딱 그 가룟 유다 나가고 난 다음에 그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일 절부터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길을 어떻게 하나 우리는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십사 장 육 절 말씀이죠. 도마가 물어보니까 그렇게 답변하시고 이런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 재림하신다는 말씀이죠. 이해되십니까? 유대인들의 그 관습? 자, 아버지 집에 갑니다. 다 준비되면 다시 옵니다. 신부 데리러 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초림은 약혼식으로 보면 정혼하러 오시는 게, 예수님 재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재림은 무엇일까요?
결혼식 하라고 이제. 그래서 공중혼인잔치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몇 가지 얼굴을 가지고 계시는데 하나가 심판주, 재림주, 또한 뭐 상급을 줄 땐 심판주지만 신랑으로 오신다고 말씀하셨죠. 이 성경에 전부 다 연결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새 언약의 피를 이렇게 주시면서 어, 내가 다시는 아버지 집에 가서 너희들과 함께 포도주를 마실 때까지 내가 땅에서 나는 포도의 열매라든지 포도 이런 거 먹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마셨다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조금 이거 마취제로 많이 사용했는데 예수님 마취제로 사용한 게 아니고 약간 그 성의껏 이렇게 좀 해봐 하고 하는데 그까지 요것도 한번 안 하면 그렇잖아요. 자, 그때 이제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 신포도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아마 제가 설교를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자, 신포도주는 신포도주, 포도가 덜 익어가지고 막 만들기 시작한 그 포도주를 보세르라고 그러죠. 이빨이 막 시죠. 어, 신 거예요. 보세르. 이거는 익지 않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아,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그걸 마시고 난 다음에는 다 이루었다는 것은 다 발효되고 다 숙성돼가지고 더 이상 안 된다. 이것을 요즘 우리 먹는 데에서는 우린 비네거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비네거. 바르사미코 같은 거 많이 있죠? 비네거. 아주 시어 터지죠? 거기다 올리브 기름 넣어가지고 빵 찍어 먹으면 맛있죠? 안 잡숴보셨나? <laughs> 맛있어요. 그렇게 하는 게 그게 말이에요. 이거는 예, 호메츠라고 말해요. 호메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마치 이 포도주가 비네가가 돼가지고 완전히 다 숙성되고 완전히 다 익어버려가지고 더 이상 갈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다 이루었다. 너희들 자범죄도 용서하였고 너희들 원죄도 다 씻었고 이제는 내가 더 이상 할 것 없다 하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을 거두셨다고 말이에요. 이해되어지죠? 설교 듣고 나니까. 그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은 혼인을 하러 약혼하러 오신 것이고 예수님의 재림은 이제 결혼식을 하는 겁니다. 근데 결혼식 하기 전에 할 일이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 있어요. 열 명의 처녀가 있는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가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탈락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거쳐서 공중에서 탈락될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 예수님의 그 심판대는 상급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보다 상급 심판입니다. 그건 기회가 되면은 그 탈락한 사람들은 천년 동안 어디 가서 뭘 하고 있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다시 한번 받는, 그것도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일단 우리 처음에 들어가는 그 혼인잔치, 공중혼인잔치, 거기에 들어가는 게 우리의 최, 최종적인 목표죠. 성경에 나오는 영생이란 단어에, 신약성경에 나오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천년왕국을 이야기합니다. 우린 거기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천년왕국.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정혼기간을 지키지 않아서 가룟유다처럼 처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짝져주신 그거. 여러분, 하나님은 이 계획을 언제 세웠을까요? 에베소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창세전에 내가 너희들을 이미 선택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면요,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의 신부와 하나가 되는 것을 내가 하겠다. 여호와라고는 단어가 바로 그런 단어입니다. 이걸 히브리어를 공부한 사람들은 하야동사라고 하는데요. 완료냐 미완료냐 이렇게 과거 진행형으로 하는 거냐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냐, 이거 여호와가 그런 뜻이에요. 내가 이 일을 지어서 성취한다. 그게 내 계획한 데는 반드시 이룬다. 그게 뭐냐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하나가 되라. 바울이 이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을 삼십이 절에 보면 아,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신랑 신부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 비밀을 내가 깨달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는 이 신부된 교회는 예수님의 그 신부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런 내용들을요, 어, 이 땅에 오셔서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독생, 절대로 영원히 한 분밖에 안 계신 하나님의 아들은. 그런데 부활하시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되죠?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동생들이 있어야 되죠? 어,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그래서 독생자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 말씀도 예수님 말씀하신 내용을 조금 더 해석해 볼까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오셔서 죽지 않으면 독생자 하나만 구원받는다고 말이에요. 혼자만 영, 영생하시는 거야. 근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첫 번째 부활하셨다는 단어가 맏아들, 처음 나신 자, 처음으로 부활하신 자, 이런 뜻, 프로토토코스라고는 단어가 똑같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독생자로 오셔서 죽으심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크신 사랑을 온전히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랑을 받아들여서 성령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만 확증시켜서 믿습니다 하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으면 그때부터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은혜를 우리가 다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는 천국까지 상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정리를 짝짝 해나가면 좋죠? 그러니까 하나님 일 아래 있어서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걸 말씀, 부활하실 때 나 혼자 아니야. 그래서 원어를 보시면요, 영어 성경에는 정확하게 표현되는 first fruits라고 나와요. Fruit, 단수가 아니고 복수로 늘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부활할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난 거기에 들어가고 싶다 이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멘. 그런 내용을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제 우리는 이미 정혼, 약혼에 해당하는 포도주를 마셨잖아요. 이게 어떻게 살아야 되겠죠? 정결한 처녀로 살듯이 살아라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신부가 되려면 정결한 처녀와 같이 지내야 되겠죠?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이 오실 때 아유, 마음은 그게 아닌데 몸은 별로네 이러면 안 되잖아요. 몸과 마음을 깨끗이 유지해가지고 예수님 올 때 맞아, 저 부족하죠. 칠월 달도 성찬 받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주님, 나머지 하반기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부족하지만 성찬의 의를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실 때 몰라요. 부족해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잘 모르지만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난 주님 한 번만 사모하고 그냥 기다립니다. 그냥 아멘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 자세를 가지고 살아라. 그것이 신부감이다 그 말이에요. 이 설교를 듣고 요한복음 이 장을 읽으시면 어, 이런 얘기 때문에 이렇게 첫 번째 표현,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제자들이 믿었더라 하고 십일 절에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년왕국에 들어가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며, 그럼 그때 다스림을 받는 사람 누굽니까? 공중에 못 올라간 사람들 있잖아요. 그들이 죄가 없는 마귀가 전부 다 무저갱에 가둬버린 그 상태에서 천년 동안 자유를 주시고, 그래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사탄을 잠깐 동안 풀어서 유혹을 싹 시켜가지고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뜨리고 이제 거기선 영원히 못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스케줄이 짜져 있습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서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 년 반, 삼 년 가까이 된 성가대도 부활을 했고, 다가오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도 세상에 어지럽고 어떤 일들이 아무리 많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정했어요. 주님 곁에서 나는 떠나지 않을 거예요. 하고 꽉 붙잡고, 그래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저희들 부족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예수님 다시 오실 거 확실하고 우리는 거기에 예수님의 신부감으로 꼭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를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사오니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탐심이나 우상숭배나 불륜이나 이런 것들로 떨어지지 말게 하시고 오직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예수님만 기대하며 고대하며 바라고 즐거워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